현재 트페의 고정 룬트리 같은 경우에는 감전이나 봉풀줄을 들고 만년서리와 고연포를 통해서 골카로 기절을 자주 걸어주는 챔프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런 트페에게 이번 패치 이후부터 새로운 빌드가 사용 가능하게 되는데 그 빌드가 바로 집공과 돌풍을 이용한 AD 트페입니다. 이 트페를 가지고 왜 에이디로 이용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이유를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트페의 E 스킬은 네 번째 기본 공격마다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공격 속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골카를 맞춘 다음에 이로 인한 후속딜로 평타 딜교를 많이 할 수 있게 돼서 에이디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장점이 있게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이번 십일 점 이일 패치로 간접 상향을 받은 챔프들이 있는데 그 챔프들이 바로 원딜러 역할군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영리한 사냥꾼의 상향 때문인데, 현재 이 영리한 사냥꾼이 사용 가능 아이템의 스킬 가속을 많이 올려주는 방향으로 상향이 돼서 원딜러들의 핵심템인 돌풍의 쿨 타임을 굉장히 많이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트페는 에이디로 갔을 때 갱회피 그리고 골카를 이용한 강제 이니시 두 마리 토끼를 다 챙길 수 있어서 현재 이 AD 트페가 다시 떠오르고 있는 추세인데, 그래서 오늘은 이 돌풍 트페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어떤 점이 좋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트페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많이 사용하던 에이피 빌드가 아닌 에이디로 갈 거기 때문에 Q선마가 아닌 E선마를 통해서 공격력과 공속을 빠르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트페는 솔킬 딸 수 있는 능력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처음에는 씨에스 먹는데 집중을 해주시고 정글이 왔을 때 골카로 호응해가지고 킬을 따내시면 됩니다.
구른다.
이건 잡았어. 오케이, 여기까지. 확실히 갱호응은 진짜 기가 막혀. 지금 라인 밀었으니까 걸어서 bottom 로밍을 가도록 할게요. 좋았어, 완벽해. 오, 괜춘하다. 이게 확실하게 에이피가 아니어도 평타 딜로 충분히 데미지를 많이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한방 딜을 넣을 때는 에이피가 좋고 후속 딜을 넣을 때는 에이디가 좋아서 이렇게 골카에 맞춘 다음에 평타를 이용해서 쉽게 킬각을 잡을 수가 있어요.
Nope.
이게 뭐야? 너무 겁먹 부렸는데? 이러면 골드 하나 먹고 가도 되겠다. 자, 그리고 이 트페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코어템으로 공속신을 뽑아주시고, 두 번째 템은 돌풍, 세 번째는 고연포, 네 번째는 무대까지는 고정적으로 뽑아주시고, 그 다음 템부터는 추가적인 치명타템을 가든지 수호천사를 가가지고 이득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돌풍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갱회피도 괜찮고 강제적으로 골카를 맞출 수 있어가지고 잘라먹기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이번 패치 때 영리한 사냥꾼이 상향해가지고 이 돌풍을 엄청 짧게 계속 쓸 수 있어가지고 지금 원딜러들에겐 굉장히 사기적으로 좋아요.
자, 이거 가보자. 와, 뭐야, 이걸 이즈 궁이? 이거 한 번 더 가자. bottom은 끝났어. 너무 사기야. 돌풍 하나만 나오면 진짜 게임 끝이다. 이게 트페지. 영향력 미쳤다. 원딜이지만 전라인은 풀면서 다닌다. 자, 이거 잡았죠? 뚜벅이들은 도망갈 수가 없다. 자, 일단 전판에는 이 돌풍 트페를 플레이해보면서 어느정도 좋다는 걸 많이 보여드렸는데 게임 자체가 너무 빨리 끝난 관계로 요판 한 번 더 진행해보면서 이 AD 트페가 좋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판에 상대가 르블랑이라서 견제를 하다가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막타만 먹으면서 이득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트페의 패시브는 미니언 먹을 때마다 추가 골드를 얻어가지고 이렇게 반반만 가면 오히려 저한테는 이득입니다. top이 좀 괜찮아 보이는데 점화 묻었는데 곱게 죽어. 깔끔했다. 거리 단다. 이러면 동시에 적 정글도 망했죠? 게임 너무 유리해졌다. 르블랑이 위에 있으니까 요 포탑 빨리 밀고 저도 로밍 위주로 게임을 해가지고 게임을 이겨보도록 해볼게요. 나 여기까지 걸어왔어. 야무지잖아. 아, 이거 조금만 더 빨리 봤었으면 피들까지 살았을 텐데. 뭐야 이거. 강제로 걸 게 필요하긴 해.
점화 걸린 쪽이 진짜지. 순간 낚일 뻔했네. 어? 이걸 이 호에서 들어와? 잘 가라. 뭐해? 이 친구 아까부터 개그하는데? 이건 사거리 예상이 안 된다. 그리고 마무리는 궁으로. 아, 제발. 나도 마무리 당했네. 이제 놀 만큼 놀았으니까 게임 끝내러 가자. 아, 실명 왜 이렇게 길어 이거. 티모 지금 개사기네. 지지.